진짜 진짜 맛있었어. 배가 빵빵해.
나도 아주 잘 먹었다. 그건 그렇고 이제 앞으로 웬만해서는 고기를 생으로 먹고 싶진 않겠군. 네가 요리해주는 고기가 훨씬 더 맛있구나.
<laughs> 비행기 태워줘도 뭐 안 나온다.
스이도 주인의 요리 너무 좋아.
그래도 내가 이 세계에서 이렇게 지낼 수 있는 것도 저 둘 덕분이니까 열심히 맛있는 걸 만들어서 마음껏 먹여줘야지. 자, 그럼 슬슬 곡물에 바쳐볼까?
요즘은 닐리님께 곡물과 기도는 잘 바치고 있느냐?
그냥 많이 보내주면 되겠지 뭐.
부족하도다! 간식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노라!
이렇게 많은데 부족하다고요? 그럼 뭐 원하는 거 있어요?
<laughs> 그 말만을 기다렸느니라. 케이크, 푸딩, 그리고 찰떡 파이랑.
존경하는 닐리님 곡물입니다. 후딱 받아주십시오.
좋다 좋다. 어서 이쪽으로. 으아, 너희가 왜 여기 있는 것이냐?
어?
안녕하십니까, 이세계인.
야, 이 세계인.
여보세요.
으아! 누구세요?
얼마 전에 우연찮게 봐버렸거든. 우리 닐릴이 이세계인한테 맛있어 보이는 과자를 받는 모습을.
치사하게 너 혼자만 먹기냐?
으이그, 시끄럽도다. 이 녀석은 이 몸의 가호를 받은 자다. 그러니 곡물과 기도를 받는 게 당연하다.
아까부터 계속 목소리만 들리는데 대체 신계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?
이세계인 씨, 지금부터 우리 셋의 가오를 내려줄 테니까 우리한테도 그 이세계의 과자를 바쳐주지 않을래?
뭐시? 그건 안 된다!
가호? 지금은 닐리님의 가호가 있는데.
어머나, 닐릴이 내려준 가오는 작은 가오구나. 너무 쪼잔한 거 아니야? 이래선 상태 이상의 무효화가 완벽한 것도 아니잖아.
네?
애초에 보아하니 바람 마법의 적성이 없는걸? 기왕 가오를 받으려면 적성이 맞아야 좋지 않겠어?
그렇다는 건 적성에 맞는 가호라면 더 특별한 효과가 있는 건가?
이세계인군의 적성은 흙과 불이구나. 그렇다면 바로 나, 흙의 여신 키샤르랑
바로 이 몸! 불의 여신 아그니님의 가호가 더해지면 그야말로 무적이지. 적은 마력으로도 강한 마법을 쓸 수 있게 될 거야. 이 정도면 나쁜 제안은 아니지?
그게...
둘 다 무슨 소리라는 게냐? 평소에 가오를 너무 많이 내려서 창조신님께 엄청 혼나고 있잖아. 그러니까 나도 작은 가오를 참은 것이니라.
그렇다면 우리도 작은 가오를 내려주는 거면 문제없겠지?
우리가 내려주는 가호가 훨씬 더 도움이 될걸?
뭐야 이게, 그냥 가오 받는 걸로 결정된 거야? 아니 뭐 거절하면 어쩌려고.
얌마! 너 방금 거절한다고 했냐? 우리의 가오는 싫다 이거야!
바로 그거다! 이 몸의 가오만으로 충분하다고 딱 잘라 말하거라!
아니 잠깐만 있어봐요. 아니 근데 신의 가오가 몇 개나 붙은 사람이 애초에 있긴 하나요?
그런 사람은 없었던 것 같은데.
그것 봐요, 역시 누가 status를 볼지도 모르는 거니까 신의 가호는 하나면 충분한 걸로 아시겠죠?
뭐래! 사내 자식이 말이 많아! 에라이!
네?
어머나, 그럼 나도 얼른 출발해야지.
나!
너희들 멋대로 무슨 짓을 하는 게냐!
<laughs> 우리한테 줄 곡물 기대할게.
완전 맛있는 걸로 빠방하게.
나는,
그러고 보니 여신님이 한 명 더 있었지?
내 이름은 물의 여신 루사루카. 이 세계에는 물마법의 적성도 없어. 그러니까 내가 가오를 내려도 별로 의미가 없어.
의미가 없다면 딱히 필요 없을지도.
가오를 내리지 않으면 나만 곡물을 못 받아. 과자 못 받아. 치사하게 다들.
울지마, 루카. 이 세계 인군이 어떻게 좀 해보렴.
어, 예?
그렇다! 어서 빨리!
그래, 임마 사나이가 해야지!
예? 아니 그게 무슨 억지! 아니 옆에 있는 건 자기들이면서 왜 나한테... 아이, 어떻게 하지?
주인 괜찮아?
<laughs>
약이라도 만들까?
아이, 괜찮아 괜찮아. 그냥 여신님들이랑 이야기하고 있어. 어, 맞다! 아, 저기 그 루카님의 가오는 이 아이한테, 제 종마인 스이한테 내려주실 수 있을까요?
좋은 생각이로구나!
그렇네, 그렇게 하자.
좋은 생각이네! 내려줘, 루카!
응, 이 아이 물의 적성도 있는 것 같아. 내려줬어.
<laughs>
아, 다행이다, 다행이야.
잠깐, 루카야. 이건 작은 가오가 아니잖니?
난 그래도 돼. 다들 아무 생각 없이 가오를 계속 퍼주잖아.
에이, 그 정도는 아니야.
내가 준 가오는 100년에 한 명 받을까 말까 해. 다들 10년에 한 명 가오를 내리니까 창조신님께 혼난 거잖아.
살살 때려라 좀. <laughs> 뭐 곡물은 모두 균등하게 바칠게요.
당연하지. 우리도 만족할 수 있게 곡물을 받쳐줘야 한다.
이렇게 될까봐 비밀로 한 건데 이 몸이 제일 먼저 가오를 내려놓으리라!
그거 빨리 준 게 벼슬이냐 무슨? 넌 그 전부터 많이 먹었을 거 아니야.
추가로 바치는 간식입니다. 받아 주십시오. 제발 싸우지 말고 나눠 드세요.
짭이니라.